반갑습니다. 익산의 천연양봉원입니다. 오늘은 온수 간접 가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양봉에서 가온은 직접 가온이 있고요, 간접 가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가온은 벌통 안에다가 어떤 설치하는 게 직접 가온이고요. 간접 가온은 벌통 속에다 넣는 게 아니고 그냥 뒤에다가 이렇게 포장을 떠들고 벌통 뒤에다가 그냥 느려트려 놓는 것을 간접 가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4년 전부터 지금 간접 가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좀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전기 배관용 열선 있지 않습니까? 배관용 열선을 이용해서 했는데 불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하우스가 <laughs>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눈앞에서 불이 나는 관계로 지금은 하지 않고요. 이제 대신에 이 온수 매트 그 선을 이용해서 온수선을 이용해서 지금 온수 간접 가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자기 벌이 잘 크기를 봄에 잘 커주기를 바라는 마음은 다 누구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일이라면 누구나 하고 싶어 하는 게 양봉인들의 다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공개를 해드립니다. 온수가온은 제가 들어보지는 못했습니다. 들어보지는 못했는데 저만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고요. 일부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들어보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하는 것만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 호수는 현재 <clears throat> 온수 매트용 호스입니다. 온수 매트용 호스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 미리수가 있는데 내경이 8, 내경이 5, 5mm가 5mm, 외경이 8mm 짜리가 있고요. 내경이 6mm, 외경이 9mm 짜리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조금 회전이 얇은 거는 좀 그렇고, 외경이 6mm, 9mm, 이게 그 내경이 6mm, 외경이 9mm 짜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이 호스는요. 지금 그래서 메다당 한 1,000원 정도 파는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오늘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좀 800원짜리는 내경이 5mm, 6mm고요. 제가 쓰고 있는 것은 내경이 6mm, 외경이 9mm 그렇습니다. 그래서 큰 걸로 써주시기를 제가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요 이제 그 조절기입니다. 요게 이 온수매트 조절기인데 여기가 이제 물이 여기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죠. 예, 물이 들어가서 이렇게 물을 회전하게 돼 있는데, 얘는 일반적인 방식들은 전부 다 모다가 들어 있습니다. 모타가 들어 있어서 웅 하고 돌아가지고 이 열을 이렇게 이 50도까지 설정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돌아가는데 얘는 그 모다 방식이 아니고 자동 대류 방식이라고 하나요? 그건 어떤 방식인가 잘 모르겠는데, 우리가 옛날에 그 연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옆에 있는 그 저기 물통에 있는 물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 잠깐만요. 그래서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1구 난방이 있고요, 2구 난방이 있습니다. 1난방이 있고 2난방이 있다라는 얘기죠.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이 난방이 두 개 그럼 되어 있어요. 이건 2난방이에요. 2난방을 샀습니다. 여기 뭐 가격으로 제가 이 회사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제가 써보고 괜찮다 싶어서 2난방짜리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호스 두 개를 이렇게 돌리고 이게 이쪽에 빨간 거는 하나는 나가고 하나는 들어오고, 그죠? 파란 것도 하나는 나가고 하나는 들어오고 이런 겁니다. 여기 보면 흡입 출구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지금 요렇게 보는 게, 이게 지금 제가 지금 벌통을 이렇게 올려놓은 게 딱 끊어져 있죠. 여기 그 10m 시행강입니다. 10m 시행강. 그래서 이 온수 호수가 요게 지금 10m를 갔다가 돌아서 이렇게 오게 돼 있죠. 이렇게 10m를 갔다가 돌아오게 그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온수가 이 메다가 10m가 넘어야 되겠죠. 한 이제 약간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한 12m 정도 되겠죠. 요렇게 해서 제가 써보니까 이 조절기가 10m 이상 커버가 곤란해요. 10m도 좀 길어요. 그런데 뭐 이렇게 저는 시험강이 이게 10m 간격으로 벌통이 이렇게 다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씁니다만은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폭 덮어 놓으면 이렇게 그 아내가 이제 저녁에는 앞에 내려주니까 이제 훈훈해지겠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자, 아직은 저희는 이제 봄을 깨우지 않았기 때문에 깨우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한 10일경에 깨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벌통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벌통 뒤에다가 그냥 이렇게 쭉 늘어뜨려 놓는 거예요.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쭉 그냥 놓아놓고 폭 덮어 놓으면 저녁에 이제 앞에도 저녁에 이제 깨우고 나면 앞에도 이제 저녁에는 내리겠죠. 그러면 저녁 한 8시나 돼서 이렇게, 예, 와서 손을 살짝 떠들고 손을 넣어보면 훈훈해요. 예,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면 벌이 스스로 알아서 이제 온도 맞춰서 이제 먹었죠. 그러니까 이게 뭐 딱 온도를 정확하게 맞춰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간접적으로 벌한테 좀 약간 따뜻하게 해줘서 밖에 공기를 좀 따뜻하게 해서 도움을 준다는 거지, 그런 차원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이 안에 모다가 없습니다. 모다가 없이, 예, 자연적으로 이게 열을 이렇게 주어서 한쪽으로 이렇게 물을 몰아내는 그런 방식입니다. 요게 유일하게 그런 방식은 이 회사 하나 쓰고 있어요. 이게 상표가 보이죠? 구들장이라고. 예.
그 인터넷에서 구들장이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난방으로 이렇게 조절기도 각각 양쪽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한쪽만 쓸 수도 있고요, 양쪽 다 쓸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난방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난방이기 때문에 10m, 10m를 20m를 이 조절기 하나 갖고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20m를 지금 두 개를 지금 동시에 조절기 하나 가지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절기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그래서 올해 좀 더 살까 아니면 이만큼 두 개만 40m만 지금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이 조절기는요, 이건 메이커 조절기입니다만은 이런 것들은 다 이 모다가 있어요. 그래서 웅 하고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가 벌통 양봉에서 쓸 때는요, 이게 온도가 그렇게 빨리 안 올라가기 때문에 24시간 돌아갑니다. 24시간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돌아간다 그러면 그 모다가 버텨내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반드시, 그리고 괜히 회사 홍보해 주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거는 제가 보증기간 2년이더라고요. 2년. 예, 2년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사서 이제 한번 써보실 마음 있으시면 이렇게 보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는, 이렇게 여기에 이게 순놈이죠. 암놈이 이렇게 돌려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별도로 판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안 사가지고 아주 강제로 늘려가지고 이렇게 끄트머리를 보이나요? 강제로 늘려가지고 이렇게 썼습니다만은 상당히 늘리기가 이게 호스가 빡빡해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호스가. 그래서 넣기가 좀 굉장히 힘들어요. 저는 쓰고 있는데 어쨌든 그럼 같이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쓰고 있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호스는요, 호스가 이게 그 두 종류입니다. 두 종류. 이게 그 내경이 5mm, 8mm, 외경이 8mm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경이 6mm, 외경이 9mm 짜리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제가 쓰고 있는 것은 내경이 6mm, 외경이 9mm 큰 겁니다. 반드시 내경이 6mm, 외경이 9mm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걸로 써줘야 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그걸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저도 며칠 있다가 이제 벌을 10일 한 9일 1월 한 <clears throat> 10일 안에 9일 날 행사가 있어서 못하고 그 9일 날 안에 이제 벌을 깨울 예정입니다. 그러면 깨우면서 바로 그냥 쉽습니다. 요거는 화재 염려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 조절기는 사실상 이게 그 완전히 시험 그 검증이 다 그 안전 등록이 다 돼 있는 거라요. 뭐 4중, 5중 이렇게 안전장치가 있어 가지고 물이 없으면 자동으로 안 돌고요. 이렇게 그리고 또 문제가 생기면 자동으로 안 해서 문제가 발생이 되니까 그래서 화재 위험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걸로 이렇게 저는 쓰고 있습니다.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으네요. 전기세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혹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익산 천연양봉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